캠핑을 하면서 모기 때문에 잠을 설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걱정을 덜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전기 살충 조명 태양광 램프 모기 퇴치등입니다. 이 램프는 태양열로 충전되며 전기가 없어도 강력한 모기 퇴치 효과를 발휘합니다. 환경 친화적인 설계와 뛰어난 성능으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캠핑 중 전기 걱정 없이 모기를 쫓아낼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 매력적이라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 제품으로 캠핑해 밤을 더 안전하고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그 차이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모기로 인해 밤잠을 설친 경험이나 야외 활동 중 모기에 시달렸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소개해드릴 제품은 디로퍼 휴대용 무선 모기 퇴치기 훈증기입니다. 이 제품은 실내든 야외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무선 형태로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거롭게 모기를 퇴치하느라 고생했던 분들께 특히 추천해드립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캠핑이나 낚시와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휴대성이 뛰어나며 성능 또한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디로퍼를 통해 모기 걱정 없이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태양광으로 모기 퇴치와 조명을 동시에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바로 HOMIE 태양광 모기 퇴치기 LED램프 2in1 방수 캠핑 조명입니다. 캠핑을 즐기려는 분들 모기와 어둠이 걱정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우선 태양광으로 충전되어 무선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경제적입니다. 모기를 효과적으로 퇴치하면서도 부드러운 LED 조명으로 캠핑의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설치가 간편하고 실내외를 가리지 않고 모기가 크게 줄어든다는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정원이나 야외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HOMIE와 함께라면 이젠 모기 걱정 없이 편안한 캠핑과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